안녕하세요. 금장다육입니다. 오늘은요, 어, 화분 영상입니다. 어, 번호가 일 번부터 해서 삼십오 번까지 준비되어 있고요. 자, 지금 행사하는 아이들도 있어서 자, 자막에다 넣어 드릴게요. 그러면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일
일 번이고요. 일 번은 두 개 세트입니다. 두 개 세트에서 만 이천 원이고요. 참 예쁘게 생겼죠, 화분이. 어, 얘 먼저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 외경으로요. 가로가, 어, 구 점 오 나오죠. 구 점 오. 높이는 이 아이가 십이는 살짝 안 되는 높이. 자, 얘가 사각인데요. 되게 예쁘게 나왔어요, 화분이. 컬러감도 그렇고 안에 이제 여기 입체 무늬도 예쁘고 안쪽에 보시면 자, 요렇게 이렇게 두 개 세트입니다. 두 개. 자, 요 아이가 일 번입니다. 요 아이는 이 번 세트입니다. 일 번하고 같은 아이인데 컬러감만 달라요. 자, 얘도 컬러감하고 모양이 너무 예쁘죠? 자, 요렇게 어, 얘도 사이즈는 똑같은데 그래도 재보면 얘가 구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높이 십이 센티미터가 살짝 안 되죠. 이렇게 얘도 두 개 세트에서 만 이천 원입니다. 화분이 참 예뻐요. 사이즈가 그렇게 작지도 않고, 음, 예쁜 아이 이 번 세트입니다. 삼 번 세트입니다. 이 아이는 두 개 해서 만 원입니다. 컬러감이 되게 예쁘죠? 전 처음에 봤을 때 약간, 어, 지단분 같은 느낌이 들었거든요. 지-, 지단분 작은 사이즈가 딱 이렇게 컬러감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어, 얘도 작지만, 음, 되게 예뻐서 일단 사이즈는, 어, 외경으로 보시면 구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죠. 구 센티미터고 높이가 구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자, 컬러감도 예쁘고 옆에 라인도 예쁘고, 자, 이렇게 보시면 컬러가 완전 빨강이 아니고 약간 코랄빛도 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삼 번 세트입니다. 사 번입니다. 사 번도 세트고요. 이 아이는 두 개. 자, 두 개 해서 만 원입니다. 얘는 살짝 높이감이 살짝 다르죠. 어, 먼저 왼쪽 아이부터 재보면 가로가 외경으로 팔 센티미터 살짝 넘어가고요. 높이는 십일 이렇게 나오고, 자, 그리고 오른쪽 아이는 외경이 팔 센티미터, 높이가 십 센티미터 이렇게 나옵니다. 얘도 되게 인디핑크 색상이에요. 되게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사 번 세트 두 개입니다. 오 번과 육 번입니다. 이 아이는 세트 아니고요. 어, 제가 번호를 붙이다 보니까 각각 하나 붙이게 되는데 두 개가 똑같은 아이예요. 똑같은 아이고 각 한 개에 팔천 원입니다. 어, 얘는 사각인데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사각이잖아요. 사각인데 이렇게 약간 호리병 같은 모양. 옆에 라인 보이시죠? 자, 얘도 사이즈 재볼게요. 외경으로 가로가 십이 센티미터 살짝 안 되는 아이 십일 점 오 이렇게 되고, 높이는, 어, 높이도 십이 점 오 이렇게 됩니다. 자, 컬러감 한번 보시고 라인도 보시고, 자, 이렇게 똑같이 생긴 아이 예쁘죠? 얘도 약간 투박한 듯 하면서도 살짝 묵직한 느낌도 있으면서 이렇게 높이감 있는 아이 오 번, 육 번입니다. 칠 번과 팔 번입니다. 이 아이는요 국산분이에요. 국산분이고 이 아이는 원래 가격은 만 팔천 원인데 오늘만 만 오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먼저 칠 번부터 볼게요. 칠 번과 팔 번 앞에 무늬가 살짝 달라가지고 번호를 따로 붙였고요. 먼저 칠 번부터 자, 요렇게 투톤으로 된 아이 되게 은은, 은은하게 생겼죠? 자, 칠 번 사이즈를 보겠습니다. 먼저 외경으로 가로가 십일 센티미터, 작지 않은 사이즈죠. 그리고 높이는 음, 십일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자, 칠 번 먼저 그림 보시고 안쪽에 물 빠진 구멍도 좋고 약간 유광 처리가 돼 있는데, 어, 되게 은은하게 빠졌어요. 자, 요 아이가 칠 번, 그리고 요 아이가 팔 번입니다. 색상도 은은하게 약간, 어, 도자기 같은 느낌도 살짝 나는 것 같아요. 칠 번과 팔 번입니다. 음, 구 번하고 십 번이에요. 자, 구 번 두 개, 십 번 두 개, 두 개 세트입니다. 두 개 세트 해서 만 원이고요. 먼저 구 번부터 컬러감을 보세요. 컬러가 다르죠, 두 개가. 왼쪽은 에메랄드 그린 색상, 오른쪽은 진한 청색. 자, 이렇게 된 아이. 얘도 살짝 둥근 사각이에요. 보시면 자, 이렇게 라인이 둥근 사각. 자, 약간 부드러운 느낌 있죠, 사각이지만. 먼저 사이즈를 재보면 가로가 십 점 오, 그리고 아이고 높이가 팔 점 오 이렇게 나오죠. 자, 구 번 두 개 세트입니다. 이렇게 똑같은 칼라 두 개. 그리고 십 번, 이 아이도 구 번과 사이즈는 동일합니다. 두 개 세트에서 만 원입니다. 그리고 십일 번과 십이 번인데요. 이 아이는 신발분. 자, 깜찍한 신발분. 자, 먼저 십일 번, 어, 십일 번 두 개고요. 어, 두 개 이렇게 한 쌍으로 해서 만 원입니다. 십이 번도 만 원이에요. 어, 요 아이 신발분 저번에 예전에 한번 소개해 드린 적이 있는데 얘는 입구가 더 크게 빠진 것 같아요, 예전보다. 먼저 십일 번. 자, 하늘 색상에 이렇게 예쁜 딸기가 딱 올려져 있는 아이. 음, 저번보다 사이즈가 입구가 커서, 음, 심기 괜찮을 것 같아요. 먼저 가로 보면 육, 요렇게, 요렇게 보면 칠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죠. 이 아이가 십일 번이고요. 그리고 십이 번. 얘는 오렌지 색상인데 이렇게 노란 리본이 달려있는 아이. 얘는 입구가 더 큰 것 같아요. 먼저 외경으로 가로가 육 점 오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세로로 재보면 얘도 칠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네요. 이렇게 십일 번과 십이 번 깜찍한 신발분입니다. 십삼 번은요 국산분이고요. 이 아이는 사이즈가 꽤나 큰 사이즈예요. 어, 금액은 이만 사천 원인데 오늘만 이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자, 이 아이 다리발도 이렇게 딱 세우고 있는 아이고, 사이즈를 재보면요 가로가 십오 센티미터 이렇게 사이즈가 크죠. 십오 센티미터고 높이는 십이 센티미터 이렇게 나옵니다. 자, 얘도 한번 볼게요. 살짝 매트한 질감, 깨끗한 화이트 색상에 이렇게 빨간색 꽃이 딱 포인트가 되어 있는 아이 십삼 번입니다. 이렇게 사이즈 꽤 좋죠. 멋진 창을 심어도 되고 철화나 아니면 이런 군생 아이들 심어 놓으면 딱 좋겠죠. 십삼 번입니다. 그리고 십사 번, 십오 번, 십육 번은요 수입분입니다. 자, 얘도 사이즈가 딱 좋은 것 같아요. 어, 금액은 팔천 원이고요. 각 팔천 원입니다. 먼저 십사 번부터 볼게요. 얘는 하늘색이죠. 하늘색에 이렇게 예쁜 꽃그림이 그려져 있는 아이. 사이즈가 어느 정도 되냐면, 자, 사이즈 가로가 십일 살짝 넘어가죠. 십일. 높이는 십 센티미터 이렇게 나옵니다. 십사 번 스카이 색상. 자, 이렇게 예쁘죠, 이 아이도. 그리고 십오 번 연두. 자, 얘도 컬러가, 컬러감이 참 예쁘죠. 그리고 십육 번은 블랙입니다. 블랙도 색감 딱 붉은 아이들 딱 심어 놓으면 정말 예쁘잖아요. 자, 십육 번, 십사 번, 십오 번, 십육 번 각 팔천 원입니다. 십칠 번과 십팔 번이에요. 이 아이들 수입분이고요. 금액은 팔천 원입니다. 십칠 번부터 볼게요. 이 아이는 살짝 어두운 컬러. 얘도 롱분이에요. 높이감 있어서 어, 사이즈를 재보면 얘를 외경으로 잴까요? 안쪽, 내경으로 잴게요. 안쪽 있고 이 아이가 팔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는 십삼 센티미터 이렇게 나옵니다. 자, 라인도 예쁘고 컬러감도 예쁜 것 같아요. 이 아이가 칠 번, 아, 칠 번 아니고 십칠 번, 그리고 십팔 번입니다. 사이즈는 동일합니다. 컬러감만 다르죠. 자, 얘도 옆모습 이렇게 됩니다. 어, 요 아이들은 수입분 요 아이들은 앞에 그림이 살짝 달라질 수가 있어요. 십칠 번과 십팔 번입니다. 십구 번과 이십 번입니다. 요 아이는 더 나은 공방분이고요. 만 팔천 원인데 오늘만 만 오천 원에 보내드릴게요. 십구 번과 이십 번이 거의 같은 사이즈로 나온 아이인데 높이감이 살짝 다르죠. 자, 십구 번부터 보겠습니다. 외경으로요. 가로가 십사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고요. 높이는 십일 점 오 이렇게 나오네요. 이십 번 더 볼게요. 가로가 십사, 높이 십이, 살짝 높은 아이. 먼저 십구 번 이 아이는 앞에, 어, 꽃, 꽃 색상이 달라요. 이 아이는 핑크하고 코랄 색상이 이렇게 있는 아이. 이십 번은 핑크랑 하늘색, 푸른색이 있는 아이. 자, 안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동그랗게 매트한 질감의 이 아이들. 십구 번 그리고 이십 번입니다. 이십일 번, 이십이 번, 이십삼 번입니다. 이 아이는 휴식 공방분이고요. 어, 이 아이들은 이만 원인데 오늘만 만 팔천 원에 보내드릴게요. 먼저 이십일 번. 자, 얘는, 어, 컬러감이 하늘색도 아니고 하늘색보다 조금 진한 색상인데, 자, 일단 요 공방분은 그림이 진짜 돌기무늬 그림이 너무너무 예쁜 아이, 멋스럽게.
작품같이. 어, 사이즈를 먼저 재볼게요. 이십일 번입니다. 가로가 구 점 오 이렇게 나오고요. 높이 구 센티미터 이렇게 나옵니다. 이십일 번. 자, 그림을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이 아이가 이십일 번, 얘도 작지 않은 사이즈죠. 그리고 이십이 번, 얘는 옐로우, 노란 칼라. 아, 너무 산뜻하니 예쁘죠? 큐빅도 하나씩 박혀 있으면서, 자, 이렇게 예쁜 아이예요. 자, 이렇게 어, 얘도 사이즈는 거의 같은데 그래도 한번 재보면 얘는 가로가 이렇게 보면 십 점 오 이렇게 됩니다. 높이, 음, 구 센티미터 살짝 안 되는 높이. 여기가 이십이 번이고요. 그리고 이십삼 번, 이 아이는, 어, 코랄 색상이죠. 핑크. 음. 자, 얘도 그림들이 앞에 이 무늬가 너무너무 예쁘죠. 화분만 봐도 딱 힐링이 되는 아이. 얘도 사이즈를 재볼게요. 가로가 십 점 오 이렇게 다 되고 높이가, 음, 팔 점 오 구 이렇게 됩니다. 자, 멀리서 다시 한번 세 개 보여드릴게요. 이십일 번, 이십이 번, 이십삼 번입니다. 이십사 번부터 이십팔 번까지는 예운분이고요. 자, 이 아이들 금액은 각 만원입니다. 먼저 이십사 번부터 볼게요. 깨끗한 화이트 색상. 자, 디자인은 다 똑같아요. 라인들은 컬러감만 다 다르고요. 이십사 번부터 볼게요. 외경으로 보겠습니다. 외경으로, 어, 십일 점 오 살짝 안 되는 그런 사이즈고, 그다음 높이가, 음, 높이가 십 센티미터 살짝 안 되는 높이죠. 자, 이십사 번이고요. 자, 안쪽에도 이렇게 동그랗게 이십사 번 깨끗한 화이트 색상. 그다음 이십오 번 그린이죠. 자, 요 그린 색상 사이즈는 동일합니다. 이십오 번. 그리고 이십육 번, 요 아이는 청록색 이십육 번이고요. 그리고 이십칠 번은 자, 이렇게 옐로우 칼라, 예쁜 노란 칼라. 그리고 마지막 이십팔 번, 얘는, 어, 핑크, 핑크라고 할까요? 진한 핑크 색상. 자, 이렇게 마지막 이십팔 번입니다. 이렇게 예운분 이십사 번, 이십오 번, 이십육 번, 이십칠 번, 이십팔 번 이렇게 각 만원입니다. 이십구 번, 삼십 번은요 다나 공방분이고요. 이 아이들은 원래 만 팔천 원인데 만 오천 원에 보내드릴게요. 먼저 이십구 번부터 어, 이 아이들은 사이즈가 꽤 큰 아이들이에요. 자, 사이즈를 재볼게요. 음, 외경으로 가로가 십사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높이감은 십 센티미터 이렇게 나옵니다. 먼저 이십구 번 앞에 프린트 그림이 달라요. 이 아이는 예쁜 해바, 해바라기, 어, 노란색 큰 해바라기가 있는 아이. 색상도 예쁘고, 자, 이 아이 이십구 번이고요. 삼십 번입니다. 삼십 번은 조금 화려한 꽃이 이렇게 그려져 있죠.
이 아이가 삼십 번. 자, 이십구 번과 삼십 번. 단화 공방분도 참 그림이 앞에 예술이죠. 너무 예쁜 아이들. 삼십일 번과 삼십이 번인데요. 이 아이도 단화 공방분이고, 어, 이 아이들은 원래 금액이 이만 팔천 원이에요. 근데 이 아이들은 이만 삼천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먼저 삼십일 번부터. 어, 얘는 동그란 모양이에요. 둥근 모양이죠. 자, 이렇게 라인 보시고, 자, 앞에 무늬 컬러감도 한번 보십시오. 자, 사이즈를 재보면 가로가 얘는 외경으로 십오 센티미터, 십사 점 오 이렇게 나오죠. 사이즈가 큰 아이. 높이, 어, 십오 점 오 이렇게 나오고요. 삼십이 번은, 어, 얘는 살짝 사각이에요. 둥근 사각. 자, 삼십이 번 앞에 그림도 너무 예쁘죠? 자, 요런 예쁜 라인을 가지고 있는 아이. 자, 삼십이 번도 사이즈를 재볼게요. 얘는 십삼 점 오 이렇게 나오고요. 높이가 십오 센티미터 이렇게 됩니다. 자, 삼십일 번. 은은하게 투톤으로 돼가지고 예쁜 아이. 그리고 삼십이 번. 얘는 더 은은하죠, 컬러감이. 삼십삼 번입니다. 이 아이도 수제분이고요. 옆에 보시면 선미라고 적혀있어요. 자, 이 아이도의 사이즈가 꽤 큰 사이즈. 자, 금액은 삼만 원인데 오늘만 이만 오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자, 위에서 보시면 이런 모양으로 생겼고요. 사이즈를 재보겠습니다. 외경으로 가로가 십오 센티미터, 사이즈 크죠? 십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가, 어, 십사 센티미터 살짝 안 되네요. 자, 얘도 작품 같은 아이. 자, 진한 얘가 고동색, 진한 브라운 색상에 자, 이렇게 포인트로 코사지가 딱 있는 아이. 묵직한 느낌도 들면서 자, 고급스러운 아이. 이 아이가 삼십삼 번입니다. 삼십사 번과 삼십오 번입니다. 이 아이도 사이즈가 큰 아이고요. 금액은 각 만 육천 원입니다. 먼저 삼십사 번부터 사이즈를 재볼게요. 가로가 십, 십칠 센티미터 나오죠. 와, 사이즈 큽니다. 십칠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는 십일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고요. 두 개의 삼십사 번과 삼십오 번은 사이즈 같습니다. 컬러감이 다르죠. 삼십사 번은 깨끗한 화이트 톤, 화이트 톤에 자, 스카이 색상, 하늘 색상이 투톤으로 된 아이 삼십사 번이고요. 이렇게 옆 라인도 예쁘죠. 빵빵하니. 그리고 삼십오 번 얘는 네이비 색상에 이렇게 하늘색이 투톤 된 아이. 자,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동그랗게 큰 사이즈, 활용도가 엄청 좋은 아이들이죠. 자, 멀리서 삼십사 번과 삼십오 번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화분을 소개시켜 드렸고요. 일 번부터 삼십오 번까지 준비가 돼 있었죠. 어, 위에 자막 보시고, 어, 세트인지 낱개인지 금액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어, 오만 원 이상 무료 배송이고요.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